여러분 혹시 아주 소중한 존재, 어쩌면 내 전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음, 송두리째 빼앗길 뻔한 그런 위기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한 상황이죠?
네. 아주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이 진정한 가족의 의미 그리고 또 우리 사회의 편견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
네, 이게 단순히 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들어보면. 특히 그 계모라는 단어 있잖아요.
네네.
거기에 덧씌워진 어떤 사회적인 낙인, 그리고 또 혈연을 넘어선 유대감, 그 깊이에 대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.
맞아요. 과연 무엇이 진짜 가족을 만드는 걸까? 혈연일까? 아니면 함께한 시간과 사랑일까? 뭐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죠.
그렇죠. 관계를 가족으로 정의하는 게 과연 뭘까? 그 본질에 대한 질문이에요.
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이야기 속에 나타나는 그 관계의 변화, 또 그 뒤에 숨겨진 심리적, 사회적 맥락들, 이런 것들을 좀 함께 짚어보는 겁니다.
네, 이 어머니와 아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세상의 편견에 맞서고 또 서로에게 전부가 되어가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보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 사연의 주인공은 첫 결혼 생활을 한 이십 년 하셨는데 그동안 세 번이나 유산을 겪으시고 또 남편의 외도, 이런 것 때문에 깊은 상처를 안고 이혼하신 분이에요. 마흔이 넘어서 다시 혼자가 되신 거죠.
그 상실감이 정말 어, 짐작하기 어렵네요. 특히 아이를 정말 간절히 원하셨던 분에게 반복된 유산, 또 믿었던 사람의 배신, 이건 뭐랄까 존재 자체를 흔드는 그런 경험이었을 거예요.
네, 정말 삶의 의미마저 잃었다고 느끼셨을 때 그때 이제 일하시던 식당 단골 손님이었던 분인데 아주 따뜻한 분을 만나서 재혼을 하게 되세요.
아, 다행이네요.
근데 이제 남편분에게 이미 중학생 아들이 있었던 거죠. 혁준이라고. 근데 이 아이가 친엄마한테 좀 갑작스럽게 버림받은 상처가 아주 깊었던 아이였어요.
아, 재혼 가정 특히 아이가 있는 경우에는 이 초기 관계 형성이 정말 중요하고 또 민감한 문제죠.
그렇죠. 아이 입장에서는 뭐 친부모와의 이별이나 부재 이것도 힘든데 새로운 환경 또 새로운 관계에 적응해야 하니까요. 이게 이중고죠.
네, 특히 혁준이 같은 경우는 친엄마한테 예고 없이 버려진 경험이 있잖아요. 이게 새공한 관계, 그러니까 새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극도의 불신, 불안 이런 걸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
실제로 그랬다고 해요. 처음 몇 달 동안은 혁준이가 새어머니한테 전혀 마음을 안 열고 사연자분 표현으로는 눈에 쌍심지를 켜고 째려봤다.
어휴.
네, 그리고 막 밥상을 엎어버리고 엄청난 거부감을 보였다고 합니다. 심지어는 뭐 친엄마도 날 버렸는데 새엄마라고 뭐가 다르겠냐? 이 밥에 독을 탔을지 내가 어떻게 아냐? 뭐 이러면서 막 절규를 하기도 했고요.
아, 그 말들이 정말 혁준이가 그 당시에 느꼈을 깊은 불안감, 또 버려지는 것에 대한 공포, 이걸 아주 그냥 압축적으로 보여주네요.
그렇죠. 상을 업는 행동 같은 것도 그냥 단순한 반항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자기 안에 있는 그 고통을 표현할 다른 방법을 몰랐던 아이의 절박한 외침이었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네, 또다시 버려질 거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일부러 정을 안 주려고 애착관계 자체를 피하려고 했을 수도 있고요. 아이의 그런 행동 뒤에 숨어있는 그 트라우마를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했겠군요.
맞습니다.
그럼 그런 상황에서 이 관계에 좀 돌파구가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다면서요?
네, 있었습니다. 바로 혁준이가 학교 폭력 사건에 휘말리게 된 일이에요.
아, 학급 폭력.
네. 친구들한테 엄마한테 버려진 애라고 놀림을 받은 게 그 시작이었죠.
아휴, 정말. 그때 이 사연자분의 대처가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. 바로 학교로 달려가서 상황을 파악하시고, 근데 혁준이가 막 자포자기해서 나 퇴학시켜달라고 하니까 그 뺨을 딱 때리면서 내가 왜 네 아줌마야? 엄마지. 난 네 엄마야. 이렇게 소리치셨다는 거예요.
이야,
이게 그냥 단순히 혼내는 걸 넘어서 어떤 선언처럼 들리더라고요.
정확합니다. 그 행동은 혁준이한테 나는 네 편이고 너를 보호하고 너를 위해서라면 세상과 싸울 준비가 된 사람이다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을 거예요.
네.
특히 그 상대 학부모가 계모라 애를 저렇게 키웠냐면서 그 사회적인 편견을 막 드러냈을 때 물러서지 않고 계모가 어때서요? 이렇게 당당하게 맞섰던 장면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게 혁준이에게는 정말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.
자신을 향한 그런 사회적인 낙인에 정면으로 맞서는 모습을 딱 보여준 거군요.
그렇죠. 이게 심리학적으로 보면 교정적 정서 체험이라는 것과 연결될 수 있어요.
교정적 정서 체험이요?
네. 그러니까 과거에 버려졌던 경험 때문에 나는 보호받을 가치가 없어. 나는 결국 또 버려질 거야. 이런 부정적인 믿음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그런데 새어머니가 자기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보호해주고 막 편견을 맞서 싸워주는 모습을 보면서 그 부정적인 믿음이 깨지는 경험을 하는 거죠.
아.
그냥 뭐 다정한 말 백마디보다 자기를 위해서 기꺼이 세상과 싸워주는 그 모습에서 아이는 진짜 신뢰를 느끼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.
아, 그래서 그랬군요. 그 사건 이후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혁준이가 처음으로 엄마라고 불렀다고 해요.
네.
그러면서 엄마, 아까는 좀 아팠어요. 이렇게 말하고 또 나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해줘요. 이렇게 이 말을 하기까지 꼬박 칠 개월이 걸렸다고 합니다.
칠 개월. 네.
그 엄마라는 호칭이 그냥 단순한 부름이 아니에요. 혁준이가 드디어 그 마음의 벽을 허물고 정서적인 유대를 받아들였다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죠.
그렇죠.
물론 그 약속해달라는 말에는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있긴 하지만 동시에 그 불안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존재로 새어머니를 인정했다는 의미도 되는 거고요.
네.
이때부터 정말 진정한 의미의 가족관계가 시작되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게 세 식구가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해요. 혁준이도 나중에는 고백을 했는데 사실 처음부터 좋은 사람인 줄은 알았는데 너무 의지하게 될까 봐 또 상처받을까 봐 일부러 거리를 뒀었다고요.
아, 그랬군요. 아이 마음이 참 복잡했겠네요.
네. 근데 안타깝게도 몇 년 뒤에 남편분이 공사 현장에서 추락사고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.
아이고.
유언으로 우리 혁준이 부디 버리지 말아줘. 이 말을 남기셨다고요.
아, 정말 또 한 번의 큰 시련이 닥친 거네요. 남편의 죽음은 뭐 두 사람에게 정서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엄청난 타격이었을 텐데 특히 혁준이한테는 또 다른 상실의 경험이었을 수 있겠어요.
그렇죠.
그 남편분의 유언이 남은 아들에 대한 그 애틋함, 또 아내에 대한 깊은 신뢰, 이걸 동시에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프네요.
네. 그 이후로 사연자분은 정말 오직 혁준이의 꿈을 위해서 헌신하십니다. 의사가 되고 싶다는 아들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하는 식당에서 주무시는 시간 빼고는 정말 십 년 넘게 일만 하셨대요.
와, 십 년 넘게요?
네. 혁준이도 스스로 막 과외하면서 학비 벌고 정말 두 분의 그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에 혁준이가 의사가 될 수 있었던 거죠.
이야, 정말 대단한 헌신입니다. 이 시기가 두 사람의 관계를 그냥 단순한 모자 관계를 넘어서 뭐랄까, 서로에게 정말 절대적인 지지자, 동반자로 만들었을 거예요.
네.
경제적으로 정말 어려웠을 텐데 그 속에서도 서로 의지하면서 꿈을 향해 같이 나아간 경험, 이게 그 어떤 시련보다도 강한 유대감을 만들었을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나중에 닥쳐올 더 큰 갈등을 이겨내는 힘의 원천이 되었겠죠.
네. 그리고 마침내 혁준이가 의사가 됐어요. 그리고 이제 결혼할 여자를 소개하는데 배우 지망생인 연주라는 여성이었어요. 근데 첫 만남은 뭐 괜찮았는데 집에 초대를 했을 때 좀 미심쩍은 행동들이 몇 가지 있었다고 해요.
아, 어떤 행동들이었나요?
예를 들면 사연자분 집을 보고 좀 노골적으로 막 평가를 한다거나 아니면 혁준이 방에 몰래 들어가서 뭘 숨기는 듯한 그런 모습들.
음, 여기서부터 뭔가 좀 갈등의 씨앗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연주의 행동이 그냥 단순히 예의가 없는 걸 넘어서 상대방의 배경이나 환경을 막 자기 기준으로 재단하고 뭔가 좀 다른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을 가능성, 이런 게 좀 보이네요.
그렇죠. 특히 방에 몰래 들어간 건 좀.
네, 그건 명백히 사생활 침해 소지가 있는 행동이죠.
결국 혁준이가 연주랑 헤어졌다고 말을 하는데 얼마 안 있다가 연주 어머니한테 연락이 와서 약속 장소에 나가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상황을 마주하게 된 거죠.
네, 어떤 상황이었는데요?
연주랑 그 가족들, 부모님, 남동생까지 다 나와 있었는데 연주 아버지가 혁준이한테 데릴사위를 제안하면서 그 조건으로 계모인 사연자분과 연을 끊으라고 요구한 거예요.
뭐, 뭐요? 데릴사위에다가 어머니랑 연을 끊으라고요?
네. 그러면서 뭐 사부인이라면 본인 딸한테 계모까지 챙기라고 하시겠습니까? 이런 말까지 했다고 해요.
와, 이건 정말 너무 계획적이고 모욕적인 요구인데요. 겉으로는 결혼 조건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계모에 대한 아주 뿌리 깊은 편견, 그리고 또 혁준이의 어떤 사회 경제적인 배경, 이걸 약점으로 삼아서 의사 사위를 어떻게든 확보하려는 그들의 욕망이 깔려 있는 거네요.
그렇죠.
데릴사위라는 그 전근대적인 조건도 황당한데 거기다 어머니와의 단절을 요구하는 건 이건 뭐 관계 자체를 그냥 도구로 보는 비윤리적인 태도죠.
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. 연주 어머니가 예전에 혁준이 방에서 훔쳐갔던 사진 있죠. 혁준이랑 친어머니가 같이 찍은 사진. 그걸 딱 들이밀면서 계모 주제 어디 의사아들 등에 빨대 꽂을 생각 마라. 결혼식 혼주석에 앉을 생각도 마라. 이런 폭언까지 쏟아냈다는 거예요.
아, 이건 뭐 사진 절도라는 범죄 행위를 이용해서 인격 모독을 하고 협박까지 하는 거네요. 연주 가족의 행동은 정말 자기들 목표, 그 의사 사위를 얻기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탐욕, 그리고 완전히 왜곡된 가치관을 그냥 명백하게 보여주는 거죠. 사람에 대한 존중이라고는 정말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.
정말 끔찍한 상황인데 바로 이 순간 혁준이가 침묵을 깹니다.
아, 드디어.
네, 연주 어머니 뺨을 딱 때리면서 소리쳤대요. 제 어머니 모욕하지 마세요. 저한텐 친어머니입니다. 당신들이 원하는 그 의사사위, 그거 다 제 어머니 덕분에 가능한 거였습니다. 이렇게요.
이야, 혁준이의 이 행동이 이 이야기 전체의 클라이맥스이자 정말 핵심적인 전환점이네요.
그렇죠.
어떤 사회적인 지위나 경제적인 이득, 심지어 뭐 사랑이라고 믿었던 관계보다도 자기를 길러준 어머니와의 그 유대, 이걸 선택한 아주 명확한 선언인 거죠. 연주가족이 내세웠던 그 조건이나 가치관과는 완전히 정면으로 부딪히는 행동이고요.
네.
그의 분노는 그냥 단순히 어머니를 모욕한 것에 대한 반응을 넘어서 자신들의 관계, 자신들의 삶 전체를 부정하려는 그 시도에 대한 저항이었던 겁니다.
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혁준이가 연주 남동생한테 들었던 충격적인 진실을 다 폭로해버려요.
아, 또 다른 진실이 있었군요.
네. 그 연준의 집안이 대대로 의사 집안인데 아들이 의대를 자퇴해버리니까 딸한테 의사 사위 데려오면 사생활은 묻지 않겠다. 이렇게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.
하,
그래서 집안 배경이 좀 없어 보이는 혁준이를 일부러 표적으로 삼아서 데릴사위로 만들려고 했고 심지어 사람까지 붙여서 뒷조사를 했다는 사실까지 다 밝혀진 거죠. 연주의 문란했던 사생활까지도요.
와.
정말 치밀하게 계획된 기만이고 착취 시도였네요. 그게 다 드러난 거군요. 사람을 그냥 조건으로만 평가하고 자기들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불법적인 행위까지 아무렇지 않게 저지르는 그 연주 가족의 민낯이 그냥 다 드러난 순간이네요.
그렇죠.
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그 내부 고발자, 연주 남동생이 등장했다는 점이에요. 이건 어쩌면 그 가족 안에서도 이런 비윤리적인 행태에 대한 문제의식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걸 좀 시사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그런데 이 모든 게 다 밝혀졌는데도 연주는 솔직히 우리 집 정도면 오빠한테는 경사 아니야? 내가 왜 계모를 시어머니로 모셔야 하는데? 이러면서 전혀 반성하는 태도를 안 보였대요.
하, 정말?
결국 여기서 사연자분의 분노가 폭발합니다. 연주랑 그 어머니 머리채를 잡고 막 흔들고 도망가는 아버지 가발까지 벗겨서 식당 홀에 던져버리는 좀 격한 상황으로 이어진 거죠.
네, 뭐 다소 좀 과격해 보일 수는 있지만 저는 그게 이십 년 넘게 쌓아온 그 모성애, 또 아들을 지키려는 본능, 그리고 자신과 아들을 향한 그 극심한 모욕과 기만에 대한 극한의 분노 표출이었다고 이해해야 한다고 봅니다.
네.
그동안 겪었던 온갖 서름과 편견에 대한 저항이기도 하고요. 이 소동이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누가 진짜 가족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. 조건이나 혈연이 아니라 깊은 사랑과 신뢰, 그리고 위기 속에서 서로를 지키려는 그 의지, 이게 진정한 가족을 만든다는 것을요.
그야말로 모든 걸 건 싸움이었네요. 그 후로 연준의 가족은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고 혁준이와 사연자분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년 뒤에 혁준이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고요.
아, 정말 다행입니다. 네. 모든 시련을 함께 겪으면서 결국 서로를 선택하고 지켜낸 이 모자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그 혈연 중심적인 가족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사회적 편견이나 부당한 요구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던 그들의 유대는 관계의 본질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에게 깊이 되돌아보게 하죠.
피가 섞이지 않았다는 이유, 또 계모라는 그 낙인 때문에 한 가족을 파괴하려고 했던 그런 시도 앞에서 이십 년 넘게 쌓아온 사랑과 신뢰의 힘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 사연자분이 가끔 그때 대리사위 자리 포기한 거 후회 안 하니? 이렇게 물어보면 혁준이는 늘 이렇게 대답한대요. 어머니는 제게 이렇게 대화하는 시간만 오래오래 주시면 그걸로 충분해요.
아, 혁준이의 이 마지막 말이 참 어떤 물질적인 풍요나 사회적인 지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가 뭔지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네요.
네.
바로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마음을 나누는 그 시간의 소중함이죠. 사연 말미에 인용된 그 말 있잖아요.
부모가 자녀에게 남겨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날마다 그들과 잠깐이라도 시간을 함께하는 것이다. 이 말이 딱 떠오르네요.
네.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가 듣고 계신 여러분 각자에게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어쩌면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유산은 무엇인가요?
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사회에 여전히 존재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편견이나 차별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지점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. 혈연, 배경, 사회적 지위, 이런 걸로 사람을 재단하는 시선 속에서 우리가 혹시 놓치고 있는 진짜 가치는 없는지.
맞아요.
이 이야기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작은 실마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깊은 이야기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생각 주머니를 또 채워드릴 수 있는 흥미로운 자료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